안녕하세요. 저는 어려운 야구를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는 서원이고요. 오늘 분석해드릴 선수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구력은 4년 되셨고 원래 공이 빠르셨는데 최근에 아무리 힘을 줘도 힘이 안 받기 시작하셨고 억지로 더 강하게 던지다 보니 어깨 통증까지 심해져서 저희 센터를 방문해 주셨어요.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후면의 모습이고요. 다음 전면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눈에는 어떤 문제가 보이셨나요? 선수님의 경우 힘을 모으는 킥 동작과 모아둔 힘을 운반하는 슬라이드 스텝의 경계선이 무너진 상태예요. 이렇게 되면 힘을 모으지 못하고 포수 쪽으로 체중이 쏟아지게 되는데, 마운드는 경사가 있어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속도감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릴리즈 지점이 일정하지 못하게 돼요. 킥 동작의 부재로 힘을 모을 공간을 확보하지 못하고 전진하여 급하게 오른손이 쫓아가 머리에 붙는 모습이에요. 릴리즈 지점으로 이동하는 모습인데 오른발이 좀 일찍 떨어지고 손이 머리에 붙은 채로 팔을 감속시켜 실제 힘을 쓰는 공간이 요만큼밖에 되지 않아요. 이 위치에서 힘을 미리 썼다면 이렇게나 큰 힘을 사용할 수 있는데 말이죠. 오늘 비교 분석할 선수는 안우진 선수이고요. 팔로만 투구하는 선수님에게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아 준비했고요. 바로 분석 시작해볼게요. 한눈에 봐도 힘이 느껴지는 안우진 선수의 킥 동작이고요. 역시 오른 뒤꿈치로 지면을 강하게 누르고 있어요. 반면 선수님은 킥 자체가 높지 않고 지면을 누르는 느낌보다는 위로 상승한 느낌을 주고 슬라이드 스텝을 바로 연결하다 보니 몸이 2루 방향으로 도는 모습이에요. 슬라이드 스텝을 출발할 때 엉덩이를 먼저 미는 경우가 많은데 시각적으로는 엉덩이지만 선수가 몸에 내려야 할 명령어는 엉덩이가 아닌 왼발이 나가예요. 그 결과로 안우진 선수의 벨트 라인을 보면 라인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잘 잡힌 모습이에요. 선수님은 엉덩이를 먼저 내밀어 출발하다 보니 상체가 과하게 닫혀서 좀 막힌 느낌이 들죠. 두 선수의 왼발 모양을 보면 발이 먼저 출발한 안우진은 cleats의 옆면이 모두 보여 리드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엉덩이가 먼저 출발한 회원님은 뒤꿈치가 리드를 하는 모습이에요. 중심 이동 시켜볼게요. 역시 왼어깨 너머로 타겟을 보고 있고 백스윙이 시작되어 가슴이 유격수 방향으로 회전이 깊어지고 오른 뒤꿈치는 여전히 지면을 강하게 누르고 있어요. 반면 선수님은 이동 과정에서 이미 상체가 회전이 되며 점점 열리는 모습이죠. 다음 백스윙 구간인데 안우진 선수는 오른손이 1루 쪽으로 이동하며 백스윙이 깊어지는 모습이고 선수님은 백스윙이 전혀 없는 상태네요. 좀 더 이동해 볼게요. 왼발이 지면에 닿기 직전 안우진 선수는 지면을 강하게 누르는 모습이 유지되고 있고 엉덩이가 1루 방면으로 스쿼트 하듯 이동했기에 동그라미 친 부분에 팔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였고 왼쪽 허벅지의 바깥면이 포수를 바라보고 벽을 만들 준비를 끝냈고 선수님은 이동이 아닌 회전이 되어 골반이 전면에 다 보이고 오른 무릎이 안우진 선수와는 반대로 3루로 무너진 모습이에요. 조금 더 이동하면 상체와 하체 모양이 백스윙을 한 모습을 유지한 채로 오른팔의 외회전이 시작되고 팔 높이에 맞춰 회전축을 만들어야 하기에 고개가 비스듬해지죠.
외회전이 끝난 지점에서도 여전히 지면을 강하게 누르고 있고 흉추가 최대로 늘어난 모습에서도 아직도 팔이 나오지 않고 뒤에 장전해둔 모습이 왜 안우진이 볼이 빠를 수밖에 없는지 증명해주고 있어요. 선수님은 무너진 오른 무릎 때문에 회전 반경이 커지기 시작했고 왼쪽 벽이 없다 보니 절벽의 환경이 되어 지면을 누르지 못한 채 상승하는 모습이고 팔꿈치를 앞으로 내미는 의식으로 인해서 힘을 장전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없는 상태예요. 임팩트 지점이고요. 머리가 일루 쪽으로 비켜주며 릴리스가 나오는 모습이고요. 머리와 손 사이의 공간이 충분히 확보된 모습이죠. 반면 선수님은 이 공간이 매우 좁아요. 어깨 통증의 원인이 되는 구간이 이곳인데 극상근은 견갑골의 아랫부분으로 지나가는데 정확한 오버헤드 동작을 숙지하지 못한 채 팔만 위로 올려서 내려던지는 동작이 반복되면 견갑골의 뼈가 극상근을 자극하게 되고 어깨 통증의 원인이 돼요. 완벽한 십자 모양의 안우진 선수의 머리 회전축과 릴리스 지점이고요. 선수님은 회전축 기준으로는 3쿼터가 정확한 동작이지만 다소 편차가 있는 모습이에요. 피니시 동작이고요. 안우진 선수 플레이트를 밟았을 때 발 모양을 아직도 유지하는 모습이고 새끼손가락 면이 보이는 모습인데 어깨 후방의 근육들이 임팩트에 완벽하게 개입했다는 증거고요. 상체는 강한 회전을 하고 오른발은 회전을 따르지 않고 반작용하여 더 강한 임팩트를 유도하고 왼발은 지면을 강하게 눌러 이 모든 과정을 버텨내는 모습. 공이 빠른 사람은 늘 빠른 이유를 가지고 있어요. 선수님은 손목을 써서 공에 회전을 주듯 힘을 전달하여 후방 근육이 개입되지 못해 새끼손가락이 아닌 손등이 보이고 있고 골반도 전면이고 상하체 회전의 부재로 양 무릎 사이 공간이 넓은 모습이에요. 안우진 선수 오른쪽 힙이 포수에게 보일 정도로 깊이 회전되는 과정에서도 왼발이 견고하게 버티고 있어요. 예술 말고는 다른 단어가 안 떠오르네요. 반면 선수님은 왼발의 뒤꿈치가 돌아버리는 모습이고요. 안우진 선수는 킥에서부터 뒤꿈치로 지면을 강하게 눌러 하체의 큰 근육을 끌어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기 때문에 피니시 후에도 앞꿈치는 뜨지만 뒤꿈치는 누르는 모습인 반면 선수님의 뒤꿈치는 힘없이 돌아버리는 모습이에요. 스쿼트를 할 때 엉덩이를 빼며 뒤로 앉는 것과 지면에서 뒤꿈치를 떼고 까치발을 한 채 스쿼트를 하는 것 중 누가 더 안정적일지 떠올려 보시면 돼요. 선수님도 영상 분석을 통해 잘못된 부분을 인지하였고 개인 레슨을 통해 팔스윙을 교정하고 꽃갈을 활용한 시각적 인지를 통해서 머리와 손 사이의 공간을 확보했고 투구 전 오른발을 일루 쪽으로 살짝 이동시켜서 가슴이 일찍 열리는 증상을 교정해가며 피니시 동작까지 이어지게 유도했어요.
그렇죠. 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